자, 구독자분들, 이번에 피파대낙닷컴이 새롭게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업계 최초 누적 진행 천만 건 달성, 국내 최대 규모의 검증된 일 등 대낙업체, 사고 발생 시 백 퍼센트 현금 보상까지 해준다고 하니까 피씨방 직접 가지 마시고 주소창에 피파대낙닷컴을 입력해주세요. 자, 여러분들 오늘은요 정말 오랜만에 본캐 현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우승 상금이 들어왔네요. 육십칠만 삼천 에프씨가 있는 상태인데 정말 오랜만에 폭풍 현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패키지 혹시 어떤 게 좋나요? 블랙 딸깍이 좋다고? 그거 어떻게 하는 건데? 빠친코? 그러니까 나도 빠친코가 제일 좋다고 들었는데 아니야? 아, 블랙 딸깍은 살짝 도박이고 빠친코가 좀 안전빵이다. 블랙 딸깍은 한 바퀴에 얼만데? 이백만 원. 오늘 근데 일단은 솔직히 돈을 다 쓰지는 않고 한 그 정도 쓸 거긴 하거든요. 한 이백 정도 오늘 쓸 거기는 한데, 아, 수쿠를 준다 이백 하면은 어? 그거는 좀 메리트가 있는데? 요거 이거는 근데 혹시 제가 쫄아서 그런 건 아니고 그 만약에 좀 안 떴을 때 이백만 원을 좀 안 떴을 때 그럼 얼마 정도 나와? 안 뜨면 비피 십 조, 비피 십 조 아니면은 삼십 조 이상 뜨는 거야? 화이트가 좀 안전하다고? 화이트는 뭔데? 아, 이거는 그거네. 아예 비피가 없네. 이것도 똑같이 한 바퀴에 이백 들어가? 야, 잠만 고민되긴 한다. 블랙을 가면은 육십 퍼센트 확률로 선수팩이 뜨고 사십 퍼센트 확률로 십 조 비피를 먹고, 그 대신 선수팩이 떴을 때는 최소 삼십 조가 뜨는 거고, 그 다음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비피 옵션이 아예 없고 이건 최소가가 한 십칠 조 정도. 딸깍을 한번 하긴 해야겠다. 근데 블랙으로 갈지 화이트로 갈지 그걸 조금 아 고민이 되네. 블랙 하나 화이트 하나 하자고요? 그건 안 돼요. 오늘 이백만 쓸 겁니다. 저는 사다리를 믿습니다. 도전! 가자! 도박을 가라 나보고. 개인적으로 화이트나 하고 싶었는데. <laughs> 그래 한번 가봐. 그래 한번 가보자. 이거 뭐 어떻게 사는 건데? 그래서 아, 열쇠 상자 사면 된다고? 일단 오십 개 정도 하면 된다고? 그래요? 오케이, 가봅시다. 야, 여기서 육십 개짜리는 하나 안 주나? 설마 육십 개짜리 한 번 안 주나? 어? 잠만, 한 개만 열 개 떴는데? 잠만, 비상! 아, 십비상. 와, 잠만! 스킵을 하지 말아야 되나? 제발. 제발. 아니요. 세 개, 세 개짜리만. 아니, 오케이, 그렇지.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요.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제발 한 번만. 아니 세 개짜리, 아니 육십 개 내가 바라는 것도 아니고 세 개짜리 바라는 건데. 아니 잠만. 스킵? 아이 미쳐버리겠다. 미쳐버리겠어 진짜. 씨. 아니 진짜 나한테 왜 이러는 건데. 아니 진짜 제발. 아, 오, 오십사 개인데 잠만. 몇, 몇 개 필요한겨? 여섯 개 더 필요하다고? 진짜 돈 빨아먹는 기계들이네. 한 네 개 정도만 사보자고? 아니야 그래 다섯 개 사자. 야 나 진짜 이 다섯 개에서 진짜 한 번 안 뜨면 나 좀 삔또 나갈 것 같아 진짜. 와, 와 벌써부터 잠만 좀 예감이 좀 안 좋은데? 근데 이런 거 특 또 뭔 줄 알아? 여기서 한 개 사지? 얘네 백 퍼센트 세 개 준다. 잘 봐. 와, 이 새끼들은 진짜 돈에 환장을 했구나. 조금은 서비스를 더 안 줘? 여기서 이제 이걸로 사면 되는 거죠? 블랙으로 이거 사면 되는 거잖아. 오케이. 일단 오십 퍼센트 하나, 사십 퍼센트 하나 먹어주고. 와, 근데 이게 확률이 레전드긴 하네. 이십사 토츠. 그 다음에 신규 시즌 다 있는 거 칠십오 혹은 십 조. 야, 잠만. 이거 좀 긴장되는데? 아니, 근데 생각해보면 이게 확률이 육십 퍼센트 이게 사십 퍼센트인데 나 진짜 딱 처음 한번 하는데 이거 뜨는 것도 사실 웃기다. 아, 그냥 갈게. 남자답게 가자! 아이 진짜 설마. 진짜 설마. 장난 그만. 아 씨발 진짜 미친놈들 아니야. 와, 나 니네 이거 사십 퍼센트 아니잖아. 아 니네 이거 사십 퍼센트 아니잖아. 이게 어떻게 사십 퍼센트야. 와, 한 번 더 하고 싶어진다. 와, 이 사람들 장사 잘한다. 나 사나이 곽준혁 이대로 지고만 있을 수 없다. 와, 진짜 계열받네. 오늘 내가 넥슨 이긴다. 오늘 내가 넥슨 이긴다. 와, 계열받네. 그건 안 돼요. 오늘 이백만 쓸 겁니다. 야, 그 다음에 그냥 오십 개 한 번에 다 까버려. 니네 얼마나 줄 건데. 한 번에 다 까봐. 뭘 두 개를 사요 이 새끼들. 또 백 퍼센트 안 줄 텐데 뭘 두 개를 사. 또 한 개 네 개 줄 텐데 이럴 건데. 어? 뻔해 뻔해. 그냥 다 보여. 그냥 계열받게 다 보인다고. 잠만, 근데 여기서 혹시 화이트 가면 안 되나? <laughs> 아니 나 잠만. 아니 나 그건 좀 까야 될 거 아니야. 아니 나 선수팩은 까야 될 거 아니야. 아니 물음표가 아니고 나 선수팩은 까야지. 아니 떼는 게 아니고. 아니 그래 씨. 야 진짜 너네가 만약에 진짜 사십 퍼센트면 이번엔 줘야 돼 솔직히. 맞잖아. 나는 여기 써있는 이 사십 퍼센트가 난 맞길 바랄게. 와, 이걸 사는 키키키? 닥치고 내가 이거 산 이유를 알려줄게. 가자. 여기서 토치를 그냥 먹어버린 그 말이야. 아니 진짜 이거 개구라잖아 미친놈들. 아니 무슨 사십 퍼센트냐고. 야 잠만, 이거는 진짜 그 신고해야 되는 거 아니야?
곽프로님 십 조 가차없이 뽑아버리는 도박방송 너무 재밌습니다.
전 재미가 없고요.
그래도 내가 본 사람 중에 가장 멍청하지만 멋졌다 곽프로.
그래 씨발 그래. 나 사나이 곽준혁 오늘 너네 꼭 이겨본다. 들어와.
들어와, 진짜, 씨. 들어와! 와, 진짜 이 와중에 세 개 주는 건 진짜 개킹받네, 진짜. 여섯 개에서 딱 하나는 준다고 믿는다. 아이씨. 그래, 누가 이기나 한번 해봐. 잠깐만, 이번에는 저 먼저 안 볼게요. 우리 시청자분들 먼저 봐주세요. 저 한 개 개봉하고 그냥 저 바로 그냥 뒤 돌아 있겠습니다. 가자! 제발! 제발, 진짜 제발! 진짜 제발, 한 번만! 저 삼 초 세고 뒤 돌아볼게요. 삼, 이, 일. 제발! 오! 오! <laughs> Nice, nice! <laughs> Nice! 끝까지 가면 내가 이겨. 끝까지 가면. 여러분들 우사인 볼트가 세상에서 왜 가장 빠른 줄 알아요? 끝까지 갔기 때문이라고.
나는 혼혜연님.
난 끝까지 갈 거야, 끝까지. 여기서 그래서 제일 비싼 게 누군데? 유티 호돈? 아, 메달 호돈. 그래, 이제 그것 뜨면 되는 거야 그냥. 와, 여기서 메달 호돈 떠가지고 갑자기 내 바르셀로나 육백조로 싹 올라갔으면 진짜 좋겠다. 와, 솔직히 재물은 충분히 바쳤어. 가자. 여거 근데 여기서 근데 제일 그 싼 게 삼십 조죠 그래도. 오케이, 가자 제발. 유티야? 유로야? 유로면 개존망이라고? 아 진짜 설마. 아 진짜 장난 그만. 아 핑크 축구한데? 어? 근데 칸셀로면은 개꿀인데? 야, 칸셀로면 나 쓸라고 했던 건데 진짜 칸셀로야? 호날두라고? 와, 로드리! 아 씨발 삼십. 야, 로드리가 왜 이렇게 싸? 아니 하, 잠만, 육백 써서 그러면은 나 오십 조 먹은 거네? 팔백 배? 야, 넥슨 저 고소하러 갈게요 그냥. 아니 저 그 판교로 그냥 일 인 시위하러 갈게요. 저 판교 일 인 시위 갈게요 그냥. 안되겠다 이거. 저 일 인 시위하러 가겠습니다.